경매를 배우러 왔습니다. 똑똑똑. 이제 큰 돈을 투자해야 크게 번다라는 챕터를 가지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여러분들이 이제 큰 돈을 벌고 싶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경제성의 원칙에 의해서 어, 작은 돈을 투자해서 크게 버는 거가 어, 우리의 경제성의 원칙이 가장 많죠. 그러니까 최소 투자의 최대 효과가 되는 것이 제일 목표입니다만은, 어, 실제로 이제 최소 투자의 최대 효과, 최소 투자의 어, 최대 효과, 그죠? 어, 이게 우리의 가장 큰 그 목표죠. 여기 이제 가장 큰 목표라는 것은 또 가장 힘들기 때문에 목표이기도 하지 않겠습니다. 그죠? 힘들기 때문에 목표라고 불리어지는 것이지, 뭐 쉽게 이루어지는 건 목표라고 하지 않죠. 아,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최소 투자의 최대 효과라고 말은 하지만은 최대로 벌려면 기본적으로는 우리는 큰 돈을 가지고 있을 때 크게 버는 큰 수익이 남긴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초등학생만 돼도 알 수 있는 평범한 상식이죠. 그래서 이제 돈이 작은 돈을 가진 사람은 애초에 이제 간도 작아져 버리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 또 이렇게 그 어떤 극적인 어떤 그 아름다운 어떤 투자는 주로 보면은, 어, 최소 투자를 했는데 정말 이렇게 놀라운 투자의 수익을 남겼을 때 우리는 주로 감탄을 하기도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한번 이제 똑똑똑에 있어서 책을 한번 읽어가도록 해, 해보겠습니다. 자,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경매 투자를 하려고, 투자를 하려고 들고 있는 돈은 사실 좀 적습니다. 이 정도 돈을 가지고도 경매 투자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얼마나 버는 것을 목표로 삼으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경매 초보자들은 이런 걸 늘 궁금해 합니다. 제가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가지고, 어, 목표로 해야 되겠습니까? 어느 정도의 수익률? 은행에다가 돈을 맡기면은 이 퍼센트도 안 나오고 일 퍼센트도 안 버는 거가 현실이지만, 우리 그 뭐 주식 같은 경우를 투자해도 뭐 이 퍼센트니 일 퍼센트니를 떠나서 가끔 몇백도 벌고 몇천도 벌지만 실제로 나중을 보면은 항상 그 원전이 상실되는 경우들이 좀 대체적으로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률에 대해서 묻는단 말이에요. 경매를 했을 때, 어, 몇 퍼센트 수, 수익률을 벌 수 있겠냐, 내가 일억을 가지고 투자하면은 얼마나 벌 수 있겠냐가 항상 관심사죠. 어, 그거에 대한 것을 경매 초보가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 잘 물어보셨습니다. 보통 경매 투자를 하는 분들은 대개가 일평생 경매 투자라는 것을 해보지도 않았고요. 심지어는 경매 투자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진 사람들일수록 경매 한 건으로 팔자를 고치려는 성향이 있다는 것이죠. 즉, 어, 다시 한번 경매 초보들의 일평생 경매 투자를 해보지 않, 않은 사람들, 그리고는 심지어는 경매에 대해서 별로 좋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어, 이걸로 팔자 고치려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참 아이러니하죠. 경매를 굉장히 좋아하고 선호하는 사람들이 할 법한 생각 같은데, 경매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어, 내가 투자를 조금 조금 해가지고 조금씩이라도 벌어서 나중에 부자 돼야지라고 생각하는 반면에, 경매를 싫어하는 사람들일수록 경매가 한 건에 뭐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착각한다는 거죠. 굉장히 모순된 사고들이죠. 음. 경매 투자는 심지어 가난할 수밖에 없는 팔자도 부자로 만들어준다. 그런 대단한 효능은 가지고 있지만 그렇다고 대박이 될 수는 없지 않느냐. 어, 대박이라는 것은 단지 원금이 보장된다는 것만으로도 대박 아니냐라고 이제 묻는 것이죠. 왜냐하면 실제로 원금이 보장 안 되는 투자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어, 당연히 원금만 보장이 되더라도 그것은 좋은 투자가 되는 것이다 라고 어, 얘기를 제가 이제 설득을 한 거죠. 어, 그렇다면 얼마를 벌 수 있습니까? 좀 구체적으로 얘기 좀 해줘라 라고 이제 묻죠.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을 하죠. 어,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어, 투자할 때마다 투자 시기가 언제인지, 어떤 물건인지, 어떤 지역 물건인지에 따라서 투자 수익이 매번 달라진다. 이건 너무 당연한 거죠. 언제 사느냐, 그죠? 언제 사느냐, 폭락할 때 사느냐, 오를 때 사느냐, 아니면 사놨더니 갑자기 최근에 이 현 정권이 하는 것처럼 막 미친 듯이 집값을 올려버리느냐, 이거는 모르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어느 지역 물건을 사느냐에 따라서는 또 대출이 막 왔다리 갔다리 해버리고 규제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요즘 같은 때에는 아, 그러니까 매번 달라질 거 아니냐. 어, 어떤 경우에는 돈 한 푼 안 들이고 몇 억씩 버는 물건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당장에 눈에 보이는 이득이 적은 경우도 있다. 당장에는 작은데 마침 사놨더니 그 자리가 한 일, 이 년 후에 재개발이 돼버린다든가, 어, 모르는 일이다 이거는. 그렇다면 경매 투자자 입장에서 어느 정도를 번다고 생각하고 투자하는 것이 옳은가, 요거에 대해서 어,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죠. 그것은 어, 매우 주관적인 영역이다. 각자 나는 얼마 투자해서 얼마 정도 이익을 갖지 않으면 백 번이라도 낙찰받지 못해도 좋다라고 생각하는 수준이 있을지도 몰라요. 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차라리 떨어지면 떨어졌지 얼마는 이익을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금액이 분명히 존재할 것이다. 아, 이 얘기입니다.
그런 욕심에 버금가는 실력이 받쳐준다면 기준은 합리적일 것이다. 예를 들면은 경매 초보, 그 다음 경매에 대해서 경험도 없는데, 아, 저는요, 한 건 했을 때 삼천이 꼭 남아야지 투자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어찌 보면 욕심이다. 이게 욕심. 경매 전문가가 아, 저는 오천 정도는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거는 아이고 겸손하네 이렇게 얘기한다 말이죠. 그건 뭐하고 관련됐느냐? 어, 실력하고 관련된 것이다. 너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그 우리가 국가대표 선수, 국가대표 마라토너가 예, 이번 올림픽 나가서 어, 동메달을 따려고요. 그럼 겸손. 근데 그 동네 축구에서도 동네 달리기에서도 꼴찌하는 애가 저 올림픽에 아니면 한국의 국가대표로 나가려고요. 그러면 야, 넌 너무 욕심 부린다 라고 얘기하는 거하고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어, 자기가 가진 실력은 거의 없는데 단지 이익만을 바라는 사람들도 있다. 그런 사람들은 제가 어떤 기준을 제시해 드리겠다. 컨설팅하면서 권장하는 수익률이 있는데 그게 십 퍼센트하고 십오 퍼센트 사이다 이게. 음. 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를 보통 컨설팅할 때 권장합니다. 그게 뭐냐? 그래도 은행이자 기준으로는 열 배에서 어, 열다섯 배 정도 되거든요. 어, 은행이자가 나중에 이 퍼센트가 된다라고 쳤을 때 그래도 다섯 배에서 어, 그 다음에 일곱 배는 되지 않습니까? 그죠? 다섯 배, 일곱 배는 된다는 것이죠. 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를 달성하는 투자는요, 사실 굉장히 드뭅니다. 굉장히 드물어요. 그러나, 어, 경매에서는 사실 조금 손 안 대고 코 푸는 것처럼 너무 쉽습니다. 그러나 어, 왜 그럼 이렇게 낮은 수익률을 제시했냐? 사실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를 낮은 수익률이라고 우리는 표현하지만, 어, 이제 전국적으로 대한민국 전체로 보면은 조금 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가 어, 낮은 수익률이에요? 라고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이 압도적으로 다수일 것이다. 음. 그러나 경매는 그만큼 조금 약간, 어, 뭔가 좀, 그죠? 좀 사차원의 세계 같은 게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예, 그 정도면 너무 적지 않나요? 일억 원을 투자할 경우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번다고 생각하는 건데 그 정도면 너무 적은 것 같아서요 라고 표현을 한다. 어, 경매 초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어, 일반적인 투자처에서 이 정도만 확실하다면 원금이 보장되고, 어, 이 정도의 수익률만 확실하다면 아, 좋네요 라고 말하는 사람도 존재한다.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경매 고수라면은 이런 수익률은 쉽게 달성할 거고, 하수라면은 조금 어렵지만은 그래도 십 퍼센트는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어, 만족하는 사람도 있다. 잘 생각해 봐라. 주식하는 사람들이 십 퍼센트 수익률을 얘기하면 콧방귀를 낍니다. 백이면 백 다 그렇습니다. 어, 경매 투자하면서 그렇게 고생했는데 겨우 십 퍼센트 버냐? 이거죠. 그러나 원금 보장이 확실한 재테크인 경매를 너무 우습게 보는 성향이 있는데 경매 투자 외에 도대체 원금 보장이 되는 것이 없는데도 그런다. 그러니까 너무 특징이 있는 거죠. 너무 좋은 특징이 원금 보장이죠. 왜? 어, 낮게 사니까. 본인이, 본인이 욕심이든 뭐 어떤 이유로, 아니면 착, 부동산 시세를 착각했든, 아니면 누가 재개발 된다고 하니까 혼자서 오버 액션을 했든, 그렇게 해서 가격을 높게 쓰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손해볼 일이 없는 것이 경매인 거 아니겠습니까?